마음이라는 것이 있잖아. 그지? What's wrong? 무슨 일이야? I tried to bake some cookies for my dad, but I burned them. 내가 try to 동사 원형이 뭐야? 뭐뭐 하기 위해, 하기 위해, 응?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아빠를 위해서 쿠키를 좀 구워보려고 애썼어요. 그렇지만 I burned them. 나 다 태워버렸어. 그 쿠키를 them으로 받았지. burnt는 burn의 과거형이지, 그지? 아, cheer up, 힘내. You can try again. 다시 하면 되잖아. 자, 그 다음에 I'm very upset. 나 정말 화나버렸다. What's the matter? 뭔 일이야? My brother broke my favorite toy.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을 부서뜨려 버렸어. No wonder you're upset. 네가 화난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알겠지? 너 당연히 화났겠구나. 이 소리야. 그렇지? No wonder you're upset. 그러니까 I don't have no wonder야. I have no wonder. 앞에 생략된 건 I have쯤 되겠지? 나 궁금하지 않아. 네가 화난 이유가 당연한 거거든. You look upset. What's wrong? 뭔 일이야? I got a bad score on the math test. 수학 시험에서 꼬라 박았어요. 나쁜 점수를 받았지. Really? You studied a lot for the test. 너 그 시험 준비 많이 했잖아요. 공부 많이 했잖아. Yeah, I'm really disappointed. 나 정말 실망스러워. 자, 실망스러운이 알겠지? 사람이 실망스러우면 지가 실망스러운 에너지를 받는 거니까 이거 과거 분사로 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수동이야, 수동. 그런데 the test, the math test 이러면 the test was 실망스러웠어. Disappointed. 응? Pointing. Ing로 가야 된단 말이지. 사물이면 ing야. 사람이면 ed. 됐지? 자, 밑으로 내려갈 거야. How did the school play go? 자, 연극 어땠니? 결과가 어땠니? 이 결과를 물어보는 말이 알겠지? It was terrible. 끔찍했어. Terrible? What happened? 뭔 일이었는데? What happened? 아까 what's wrong? 다 같이 외워줘야 되겠지, 그렇지? 응. 뭐 나쁜 일 있었어? I forgot my lines during the play. 연극하는 동안에 내가 내 대사를 잃어버려 버렸어. 까먹었어. 힘내. You can do better next time. 다음번에 더 잘할 거야. 됐지? 자, 본문으로 넘어갈 거야. 알겠지? 본문으로 넘어가도 되겠지? 자, 본문 보겠습니다. 자, 본문 124페이지. Which way will you go? 어느 길로 너는 갈 거야? 어떤 길을 선택할 거야? 이 말이지? 자, 두 개 중에, 두 가지 중에 선택할 때는 우리가 which를 써요. 세 가지 이상일 경우에는 우리가 what 쓰겠죠. 무엇을 할 거니, 그지? 예, what 쓰겠죠. 근데 두 가지니까 두 개 양갈래 길에 우리가 놓여 있을 때 그때 which를 쓴단 말이지. Making new friends may be difficult. 새 친구 사귀기는 아마 되게 어려워요. 그지? Making new friend가 뭐야? 동명사구가 만들어낸 주어라는 거지. 그 may는 뭐뭐일지도 모르다는 추측인데 어떤 추측이야? 약한 추측이지? 뭐뭐일지도 몰라요. 그지? 그러니까 어려울지도 몰라요. But keeping old ones may be even more difficult. 그러나 어?
Keeping old ones. 자, 이 ones라고 하는 건 누굴 받은 거야? Friends라고 하는 명사를 대명사 ones로 받은 거야. 오래된 친구를 유지하기. Keeping 유지하기. 동명사 구야 주어야 알겠지? 여기 주어야. Maybe even 훨씬 더, 훨씬 더 어려워. 그러니까 더 more difficult라는 비교급을 수식해주기 위해서 부사가 왔잖아. 근데 이거 외워야 돼. Much, still, even, far, a lot. 이 다섯 가지 부사는요, 비교급 앞에서는 얘들의 각각의 뜻이 뭐 많이, 뭐 뭘 이런 뜻이 다 아니야. 다 비교급 앞에서는 하나같이 훨씬이라고 해석해줘야 돼. 그래서 훨씬 더 뭐뭐한 이런 깔맞춤이 되는 거야. 그죠? 그렇다고. 그래서 이제 훨씬 더 뭐뭐한, 훨씬 더 어려울 수 있어. 알겠지? 그지? 이거 뭐뭐일지도 모른다. 약한 추측이라고 했잖아. 약한 추측 알겠죠? Consider 상민's situation below. 자, 아래에 있는 상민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자. The other day, 이 뭐냐? 이 the other day라는 말이 뭐냐면 다른 날. 그러니까 일전에 이 소리예요. 일전에 상민 was trying to talk with his best friend 주원 about his problems. 상민이가 자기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에 관해 가지고 자기 베프인 주원이에게, 주원이와 trying to talk 한번 얘기하려고 시도를 노력을 했다 이 말이죠. 여기 보면 was ing라고 하는 과거 진행형 있죠. 그 다음에 try to 동사 원형이 뭐야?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했다. 그러니까 그 친구와 얘기하려고, 누구누구와라는 거지. 얘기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He was worried about his grades as he had done poorly on a big math test. 자, 그는 be worried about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라는 말이지. 그치? 이것도 사람이니까 ed가 매칭됐겠지. 자기 점수에 대해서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거야. 왜냐하면 이건 이후에 as예요. He had done poorly. 그러니까 그것을 시험을 보긴 봤는데 done poorly. 아주 그냥 못 봤다 이 말이에요. 잘못 봤어요. poorly. 잘 못 쳐요. 못 쳤어요. Had done poorly on a big math test. 굉장히 중요한 그 수학 시험에서 아주 그냥 놓쳐버린 거예요. 그죠? 시험 앞에 on이라는 전치사 계속 들어오더라 그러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보세요. as라고 한 접속사 앞에 있는 주어 one은 시제가 과거야. 그런데 as 뒤에 있는 주어 two는 시제가 뭐야? 과거 완료. 그러니까 과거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적이지. 왜냐하면 얘가 먼저 치러진 시험이고 그 뒤에 그 결과로서 걱정을 하는 거니까 시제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점을 주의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While he was telling 주원 about it. 자, 뭐뭐 하는 동안에라는 while이 나옵니다. 그가 주원이에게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그것이 뭔데? 바로 he had done poorly on a big math test. 이 전체를 그것으로 바꾸고 있잖아. 그지? He noticed that. 그가 뭔가를 알아차렸어. 뭘 알아차렸냐? 자, noticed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절이죠. 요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원 wasn't paying attention. 주원이가 주의를 기울이고 있지 않네. 자, was ing 과거 진행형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말인데 pay attention은 주의를 기울이다라는 거지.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noticed 알아차린 거야.
Instead, 대신에 it seems that, 자, 뭐처럼 보이냐면 he was looking at the wall behind 상민. 상민이 뒤에 있는 그 벽을 looking at, 쳐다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It seems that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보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원래 그 이제 이거는 마치 이것이 가짜 주어인 것처럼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말이 되죠. 아시겠죠? 자, 그런데 it seems that 주어 동사라고 하는 것을, 자, 이것을, 자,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진 복문을 단문으로, 그러니까 주어 동사 한 세트로 줄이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that절에 있는 주어를 전체 문장의 주어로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이 seems 동사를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that절에 있는 동사를 처리해야 되잖아. 이것을 to부정사로 처리하면 되는 거야. 응? to부정사. 이 was는 be동사니까 be동사를 to부정사 처리하면 to be가 되잖아. 그래서 he seems to be looking at the wall behind 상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문장 주어 더하기 동사 한 세트밖에 없는 뭐가 되는 거야? 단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위에 주어 동사 대 주어 동사 복문이었던 것을 단문으로 처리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 That절의 주어를 전체 문장의 주어로 잡아가지고 오고 동사를 to부정사로 처리하면 되는 거야. 또 다른 예를 한번 볼게. 여기 봐. It seems that he is rich. 자, 지금 이 문장이랑 비슷하지? It seems that 접속사에 의해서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네, 문장이 몇 개야? 두 개지? 요거 복문이야, 그렇지? 자, 이 복문을 우리가 단문으로 바꿔볼 때 거예요. 단문으로 이렇게 바꿀 거야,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 That절의 주어를 전체 문장의 주어로 잡아와. 그 다음에 요거 동사 1, 동사 2라고 했을 때 이 동사 1을 그대로 써주는 거야. He seems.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선생님 동사 2에 있는 내용을 어떻게 처리해요? 어떻게 해? 예, 동사 2는 어떻게 해? 부정사로 처리를 한다 그랬지? 그래서 이게 be동사니까 여기다가 to be 이렇게 써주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 넣는 거야. Rich. 그럼 뭔 소리야? He seems to be rich. 자, 위에 문장은 It seems that he is rich. 그가 부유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문장이었는데 He seems to be rich. 그가 부유한 것처럼 보인다. 똑같은 내용이 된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이 또 영상 강의 이외에서 또 이제 개인적으로 또 더 알려줄 테니까 넘어갈게 일단은. 그래서 he seems to be, 자, 이 문장 적어놔야 되겠지, 그지? 여기다 적어놔. 그 밑에다가 적혀 있구나. 참 미안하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상민 became a bit upset. 상민이가 살짝 화가 난 거야. 살짝 화가 났어. 그러나 he started talking about another problem. 자, start 뒤에 ing. 자, start는 연애 동사이기 때문에 연애 동사는 동명사도 그 목적으로 취할 수 있고 to부정사도 둘 다 되죠. 그래서 started talking, started to talk 둘 다 되는 거지. 다른 문제를 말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문제에 관해서. 그지? 그러니까 another 뒤에는 항상 뭐야? 단수 명사가 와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s가 없는 거야.
His parents wouldn't let him read comic books. 그의 부모님들이, 누구 부모님이야? 상민이 부모님이지. Wouldn't let, 허락하려고 하질 않으세요. 그렇죠? 이 would는 의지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자, let 오형식 동사, 목적어 to부정사죠. 그런데 이 오형식 동사는 허락하다 누가 무엇하는 것이란 말인데 이 let이 무슨 동사야? 알고 봤더니 사역동사라 이 말이야. 사역동사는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를 써야 돼? 반드시 원형 부정사를 써야 되는 거야. 동사 원형을. 그렇지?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이 쓴 경위가 되는 거야. 그가 만화책 읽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려고 하신다라는 거지. 그래서 he was telling 주원. 자, 그가 주원에게 말하는 거야. 누가? 상민이가. 그렇지? How unfair his parents were. 자기 부모님이 얼마나 unfair한가? 자기 부모님이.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이라 그랬지? 간접 의문문 어순이에요. 아시겠죠? 문장 뒤에 의문문이 붙으려면 간접 의문문으로 와야 돼. 원래는 의동주잖아. 그런데 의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로 온 거죠. 얼마나 부당한가 그의 부모님들이 그러한가 이 말이에요. 얼마나 부당한가 그의 부모님들이. 그렇죠? 그러나 주원이는 said 말합니다. 됐지 그래 잘 됐네. 뭐가 잘 됐단 말이야. 그렇지. 동문서답이죠. 자, clearly 분명히 he wasn't listening. 그는 듣고 있지 않았어요. 상민 was angry and disappointed. 화가 나고 실망스러웠어요. 자, 상민이가 실망스러운 감정을 느끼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과거분사. 그러니까 수동으로 써야 돼. 과거분사로 써야 돼. 아시겠죠? 수동태가 아니고 과거분사. 그래서 he thought about what to do. 자, 그는 생각해 봤어요. What to do, 무엇을 할지. 자, about이라고 한 전치사의 목적어 부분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에 해당하는 것이고, 자, what to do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할지, 의문사 주어 to부정사, 그죠? 뭘 할지. 요거를 풀자면 what he should do, should라는 조동사를 꼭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 저번에 배운 적 있지, 그지? 자, there are different ways to handle the situation. There are 뭐뭐가 있다라는 거죠. 어려운 방법들이 있어요. To handle the situation, 무엇 할? 이 상황을 handle, 다룰. 다루다라는, 다루다, 취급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런데 ways를 꾸며주니까 무슨 용법 되겠어? 형용사적 용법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 상황을 다루는 different ways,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아, difficult라고 잘못 읽어서 미안해. 자, 이 상황을 다루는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이게 두 가지 방법이 되겠지, 그렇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방법들이 이게 복수 동사니까 복수 주어가 are가 와서 쓰이고 있죠. 자, which way, 어느 길로 will 상민 go, 상민이가 갈 것인가? Scene 1, 첫 번째 길입니다. Where I've decided to. 나는 이거 하기로 결정했어요. 자, 상민 decided not to say anything about his feeling. 자기 느낌에 대해서 say anything, 그 어떤 것도 말하기를 not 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자, decide to 부정사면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란 말인데 부정분사의 부정은 앞에 not 달아주는 거잖아. 그러면 not to say는 말하지 않기로 결정한 거지. 그렇지? 자, 그 감정을 말하지 않기로 결정한 거지. Instead, 대신에 he decided to check whether 주원 is still his best friend. 그는 결정했어요. 무엇 하기를? 체크해 보기를. 그쵸? 검사해 보기를.
확인해 보기를. 확인해 보려고 결심을 한 거야. 자, 일단 decide라고 하는 이제 동사의 목적어가 부정사 구로 왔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decide의 목적어 구야. 그 다음에 체크라고 하는 이 목적어가 또 부정사 출신이니까 자기 목적어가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체크라는 또 이 타동사의 목적어 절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whether라고 하는 것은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명사절을 이끈 접속사가 되잖아요. 그래서 주원이가 여전히 자기 best friend인지 어떤지를 검사해 보려고 결정을 한 거지. 그지? 자, 여기서 이 whether는 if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의미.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죠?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the next day, 그 다음 날 상민이가 made up a story. 자, make up은 이거 일부러 없는 이야기를 꾸며내는 걸 말하는 거야. 이야기 하나를 꾸며냈고 told Juwon that he was going to move to another school. 다른 학교로 전학 갈 거라고 얘기를 해버린 거야. 거짓말이지? 자, 상민이가 한 첫 번째 동사 made up. 그리고 and로 연결되는 두 번째 동사 told, 그렇죠. 그 다음에 told가 지금 사형식 동사야. 주원이에게 간접 목적어 and that 이하는 뭐야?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지. 그죠? 주원이에게 that 이하를 이제 말한 거예요. That 이하가 뭐예요? He was going to. 자, be going to, to 뒤에 동사 원형이면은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말이죠. 예, 그래서 다른 학교로 전출, 그러니까 그 저기 뭐냐, 전학 갈 예정이에요. 자, 항상 another 뒤에는 뭐가 와야 되는 거? 단수 명사가 온 거 주의하시고요. 자, as 상민 told the story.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라는 as예요. 그렇죠? 상민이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주원 wasn't really listening again. 또다시 그다지 듣고 있지 않았어요. 말할 때, 그렇죠. 그 이야기를 말할 때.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더 복잡해지겠지. 그런데 우리가 as라고 하는 것을 많이 봤다 이 말이죠. 여기 봐봐. 이 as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전치사로서의 as가 있어요. 전치사 as. 전치사 as는 as 플러스 명사 이렇게 짧게 끝나는 거고 이때 as는 뭐뭐처럼 또는 뭐뭐로서 이 의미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자, 접속사로서의 as일 경우에는 의미가 다섯 가지나 있어요. 일단은 1번은 뭐뭐 한 대로의 as야. 그러니까 이거 우리 본문 문장에 아까 뭐가 있었지? 어? 없었나? 네. 다른 as가 있었나? 어쨌건 좀 적어볼게. 일단은 뭐뭐 한 대로, 뭐뭐 한 대로의 as가, 뭐뭐 하다시피, 시피 as가 있고, 그 다음에 2번 as는 이유의 as야. 뭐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3번 as는 시간의 as야. 이 이유의 as는 because랑 같은 거야. 그래서 우리 아까 본문 문장에 지금 아마 어디냐면은 5번에, 5번 문장에 as가 있지. 시험을 못 쳤기 때문에 뭐 이런 문장이 있어요. 걱정했어요. 이런 거. 그 다음 시간의 as는 두 가지가 있어요. when이랑 똑같을 때가 있고 또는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뭐뭐함에 따라라는 as가 있어요. 아, as I grow older, 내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 뭐 흰머리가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가 있지. 그런데 이 시간의 as일 경우에는 우리가 방금 봤던 몇 번 문장이어서 17번 문장이 바로 시간의 as야. 뭐뭐 할 때. 응?
그 다음 네 번째는 이제 뭐뭐만큼이죠. As tall as, as old as, as as 구문 아시죠? 이 as as 구문에서 이 앞에 as는 뜻이 없고 뒤에 as가 뭐뭐만큼 as 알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양보 as라는 게 있어요. 양보 as. 뭐 이거는 형용사 as 주어 동사, 형용사 as 주어 동사 이런 특이한 순서를 취하기 때문에 이 5번까지는 아직 공부 안 해도 돼. 뭐 humble as 뭐 it may be. 아무리 이제 초라할지라도 my house is the best place. 우리 집이 최고야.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럴 때 비록 뭐뭐일지라도라고 하는 그 양보의 as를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as 접속사 이거는 외워두셔야 돼요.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또 잘 안 들은 거야. 주원 seemed to be thinking about something else. 주원이는 seem to 동사 원형이 뭐야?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something else 다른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 그 선생님이 이거 지금 주원 seem to 동사 원형을 원래 이제 아까 복문 단문 이야기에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죠? 이게 원래 seem, it seems that 주어 동사였던 것이 it seems. 아니, 선생님 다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있잖아. 그죠? 똑같은 설명 다시 하려고 하지 말고 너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물어봐. 알겠지? It seems that 주어 동사. 됐죠? It seems that 주어 동사인데 이 it은 뜻이 없어. 가짜 주어나 마찬가지 알겠지? 주원이가 아무 뭐 다른 것들 생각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문장을 줄였더니만 주원 seems to be 주원 seems <laughs> to 부정사 말이 왜 꼬이는 거예요, 선생님 갑자기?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연습을 해야 돼, 얘들아. 한 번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기도 해. 됐어요? 넘어갑니다. 자, this time 이번에는 상민가 very angry. 진짜 화가 난 거야. 이 got은 be동사랑 똑같아요. 알겠죠? 이형식 동사. 매우 화가 나버려서. After school, 방과 후에 상민 didn't wait for 주원. 이제 주원이를 안 기다리는 거지. Wait for something 하면 someone 하면 누군가 기다리는 건데 안 기다렸어. And went home alone. Go home. Go의 과거형이잖아. 집에 혼자 와버렸어요. This went on for a week, for a few weeks. 자, 이런 상황이, 집에 혼자 가는 이 상황이 go on, 지속된 거야. 지속되다. For 뭐뭐 동안이라는 말이지. 이 during이랑 달리 이 for는 셀 수 있는 개념이 옵니다. 숫자 개념. 그래서 몇 주 동안 지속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During은 뒤에 이제 특정 기간이어서 뭐 during summer vacation 이런 게 나오는 거죠. S나 셀 수 있는 개념이 나오면 주로 for예요. 그래서 몇 주 동안 지속된 거예요. 한 1, 2주, 3주 지속됐겠죠. 그렇죠? 상민 never found out why 주원 hadn't listened to his problem. 상민이는 결코 알지를 못했어요. 왜 주원이가 그의 문제에 대해서 경청하지 않았던지를요. 그죠? 자, 그래서 found out이라고 하는 이 문장 뒤에 붙은 간접 의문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로 나와 있죠. 의주동. 의주동, 간접 의문문 어순 알겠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자, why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의문사이자 앞문장, 뒷문장 연결하는 접속사지. 접속사 중심으로 봤을 때 주어 동사 one, 그 다음에 주어 to, 동사 to. 이렇게 되죠. 근데 주어 동사 one이 뭐야? 과거 시제고 동사 to는 과거 완료잖아. 자, 시제가 이렇게 기울어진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경청한 일이가 듣지 않았던 그 일이 먼저 일어난 일이고, 예, 그 다음에 그것이 사실이 뭐 왜 그랬는지 알아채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사건은 뒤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래서 먼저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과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제가 had listened, found out. 그죠? 이해되시죠? 자, 내려가서 They are still friends, but 여전히, 여전히 친구들이긴 하지만 their friendship is not as strong as it was. 자, 그것이 그랬던 바만큼 그다지 단단하지 않습니다. 우정만큼은요. 친구긴 하지만 우정이 단단하지 않아요. Not as strong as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뭐야? 비교, 이건 뭐야? 이제 원급의 부정형이잖아요. 부정형 원급이에요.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은이라고 하는 말이야. 그렇죠? It was. 뒤에 생략된 건 뭐야? It was strong 이라고 하는 말이 생략되어 있죠. 그죠? <coughs> 아우, 죄송해요. 자, <coughs> 아우, 네. It was strong. 그것이 strong했던 것만큼 그렇지 못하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it이라고 하는 게 대명사가 뭘 바꿔서 그들의 friendship이지. 됐지? 넘어갑니다. 이제 두 번째 선택지예요. Well, I've decided to. 자, 이렇게 다르게 한번 결정해 본 상황이라고 한번 예정을 해보는 거예요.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선생님, 오늘 한글이 잘 안 나오네요. 상민 decided to tell 주원 how to feel. 상민이는 주원이에게 어떻게 느꼈는지를 말하기로 결정한 거야. 그러니까 decided to 부정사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란 말이지. 그런데 이렇게 decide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구를 바라봤더니 이것도 부정사 구잖아. 그래서 이 구, 자기 영역 안에서 이 tell은 사형식 동사이고 주원이는 간접 목적어, how to feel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 목적어로서 뭐야? 또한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취하고 있지. 왜? 의주동이니까. 그죠? 의주동. 어떻게 느꼈는지를 말하기로 했어요. The next day, 그 다음날 상민 told 주원 that. 자, 말했어 주원이에게 that 이하를. 그렇지? 뭐를? He was disappointed. 그가 실망했다는 것을. Because 왜냐하면 주원 didn't seem to care about his problem. 주원이가 뭐처럼 보인 거야? 자기 문제에 관해선 신경을 안 쓰는 거. care about, 신경 쓰다. 관심 있다 라는 말이죠. 관심 갖다. 관심을 안 갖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야. 관심 갖다. 관심 안 갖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자, 주어 seem to 부정사. 무슨 말이었어요? 주어가 뭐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라는 말이죠. 자, 이것은 어떻게 한다고요? 어떻게 바꾼다고요? It seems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인 것처럼 보인다랑 같은 말이라 그랬죠. 앞에서 계속 설명을 했어. 그지? 예. 그래서 he then asked 주원. 그러고 난 다음에 물어봤어.
주원에게 간접 목적어 주원이죠. If 이하가 뭐야? 직접 목적어잖아요. 주원에게 이것을 물어본 거야. If everything was okay. 아, 모든 것이 괜찮은지. 그러니까 너 별일 없지? 이렇게 물어본 거야. 이 if는 여기서 뭐로 바꿨을 수 있겠다? whether로 바꿨을 수 있지. 왜? 뭐뭐인지 아닌지 의미를 갖는 거니까. 조건 if가 아니라는 거야. 그지? 됐지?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주원이 said that that 이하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목적어절 이끈 that 생략 가능하죠. His mom had been sick. 엄마가 아프셔서. 그러니까 먼저 일어난 사건이니까 과거 완료죠. 엄마가 아프셨던 거야. 그 누구 이야기가 귀에 들어오겠니? 어, 그지? 그래서 he was worried about her. 엄마가 걱정되었던 거죠. 상민 and 주원 started to talk about each other's problems. 상민과 주원이는 start to talk about 뭐뭐에 대해서 뭐뭐를 시작하다, 뭐뭐 하기를 시작하다. 자, talking about으로 바꿔도 상관없다. 그치? 왜냐하면 이거는 연애 동사니까 연애 동사는 얘들 둘이 다 이제 이렇게 매칭 가능하잖아요. Started to talk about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서로 서로의 문제들에 대해서 each other. Each other는 서로 서로를 말하는 건데 이인 관계에서 서로 이제 주로 each other 서로 서로라고 말합니다. They talked for more than an hour. 자, more than은 이상, over랑 똑같죠. 한 시간 이상 동안. 자, 시간의 개념이기 때문에 동안 썼습니다. 그렇죠? 말을 했고. And both of them felt much better. 그들 둘 다 느꼈어요. 훨씬 더 잘 느끼는 것이 아니라 훨씬 더 좋게 느껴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feel better라는 말을, feel good이라는 말을 알잖아. feel good은 그 기분이 좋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much better는 feel good의 비교급의 그 저기 수식어 much까지 가미된 거니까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진 거야. 알겠지? 기분이 나아진 거야. 어? Felt much better, 기분이 나아졌어요. 비교급 앞이니까 much가 뭐야? Still이라든지 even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랑 똑같이 훨씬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 맞지? Both of them, 그들 둘 다라는 거지. 이 of는 목적어니까 뒤에 목적격 반드시 오는 거지. Both of they 이런 건 없잖아. 어? 그지? 예. 그 다음에 they feel much closer. 자, 역시 비교급 앞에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훨씬 더 가까워졌어요. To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Now that, now, now 이제. Than 언제보다 they did before. 그들이 그 전에 그랬던 것보다. 이 did라고 하는 대동사가 받고 있는 동사는 뭐야? Feel이지, 그러지. 그들이 felt 느꼈었던 것보다. 예전에 그들이 느꼈었던 것보다. 여기 지금 비교급이 왔으니까 비교급이 오면 반드시 뒤에 비교급의 접속사 than이 옵니다. 뭐뭐보다라고 하는 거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 뭐지 closer라고 하는 것과 이 than은 서로 매칭하고 있는 거죠. 그게 예전보다 훨씬 더 가깝다고 느끼는 거예요, 지금은. 됐죠? 두 번째 방법이 나왔던 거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